첫 번째 문제. 제이엠티지알. 알지? 존맛탱구리 매우 맛있다는 뜻입니다. 아! 자, 두 번째 문제. 보배? <laughs> 뭐야? 보배? 내가 아는 그 보배는 알고, 보.
줄임말.
보. 보. 보배, 보. 보배. 모르겠는데?
힌트 드릴까요?
네.
전자기기예요.
전자기기? 보. 배? 전자기기?
맨날 갖고 다닐 거예요. 요즘 필수예요.
보. 보? 배? <laughs> 진짜 모르겠다. 아, 진짜 이거는 상상이 안 돼. 뭐야?
보조 배터리.
아! 꾸안꾸. 꾸민 듯 안 꾸민 듯. <laughs> 자, 두 개 맞췄어. 롬곡. 어, 나 너무 안 와봐. 눈물 거꾸로 한 거.
와, 정답.
<laughs> 다음, 띵언.
너무 쉬운 거는
띵언? 어, 나 이거 모르겠는데. 들어본 것 같은데 모르겠. 띵언은
자세히 보시면 돼요. 답이 나와 있어요.
이거를 자세히 봐.
네.
뭐지?
답이 나와 있어요. 약간 롬곡 같은
어? 아, 이거 모르겠다. 이거 뭐예요?
명언이요.
헐, 대박. <laughs> 띵언. 다음, 얼죽아. 얼굴 죽이고 싶다. <laughs> 얼죽아? 얼, 얼죽아.
힌트.
힌트.
약간 차가워요.
차가워? 아, 얼음. 아메리카노.
전체 죽은요?
얼음, 얼음, 죽, 어, 얼음 들어간 죽어도 아메리카노. <laughs> 뭐야?
정답 얼어 죽어도 아이스.
얼어 죽어도 아이스. 얼음, 그러니까 그, 그치, 그런 의미인데, 그치.
선생님이잖아요.
내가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지. 다음. 아, 진짜 점점 모르는 거 나와. 아바라.
이것도
아, 아이스 바닐라 라떼. 아! <laughs> 대박. 다음. 만반잘부. 잘 부탁드립니다. 뒤에는 틀렸죠? 맞아요? 만, 만반잘부. 잘 부탁드립니다. 만, 반, 반, 잘, 부. 뭐지?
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다고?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다음. 에, 뭐야, 점점 에빼시? 에, 빼, 시. 힌트 주시면 안 돼요?
있는 말 줄인 건데 앞에처럼.
아, 줄인 거예요?
네.
에, 애매, 에.
마지막 거 알려드릴까요?
네.
시체예요, 시체.
시체?
<laughs>
애매한 거 빼면 시체. 말이 안 되잖아. 뭐 빼면 시체. 애, 애교 빼면 시체.
뭘 빼면 될까요? 아, 맞습니다.
아! <laughs> 존버. 버닝한다고.
아니에요.
아니에요? 버닝, 존버. 조, 버틴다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끝났습니다.
맞습니다.
저 몇 개?
네.
일곱 개, 열 개 중에?
일곱 개. 네. 엄청 잘하시네요.
대박! 나 엄청 잘하는 거 아니야? 이로써 선생님은 신조어를 참 많이 알고 있는 신세대인 것으로. <laughs> 박수! 자, 우리 윤동이 친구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만든 영상 잘 보셨습니까? 어, 신조어가 뭐 오늘날의 뭐 흐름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세종대왕이 만들어주신 훈민정음 소중하다는 거 잊지 말고 신조어는 조금만 쓰는 걸로 할게요. 안녕!